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싶었어요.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좀 전달시켜서 환자분들이 판단할 때 도움이 될 수 있게. 안녕하세요. 눈성형 중점진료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하고 좀 편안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제가 유튜브를 이천십팔 년도 그 당시만 해도 유튜브를 많이 하진 않았어요. 이제 요즘은 대부분 다 병원들이 유튜브를 많이 하지만 그 당시만 해도 유튜브를 촬영하는 병원이 많지가 않았는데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싶었어요. 뭐 그 당시만 해도 뭐 성형 카페 뭐 그런 것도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좀 전달시켜서 환자분들이 판단할 때 도움이 될 수 있게, 물론 뭐 상업적인 목적 때문에 하는 거 아니까 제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어, 이렇게 성형에 대한 상업적인 것보다는 환자분들 입장에서 최대한 좀 객관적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해왔고, 앞으로도 저희 유튜브는 그런 이제 목적으로 최대한 좀 객관적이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위주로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 저희 유튜브를 시켜나가고 싶습니다. 제가 보니까는 얼마 전에 저희 병원 그 유튜브 구독자가 만 명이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유튜브가 언제 처음 시작되고 제가 처음에 어떤 영상을 찍었나 찾아봤는데, 유튜브가 처음에 이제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육 년 반, 뭐 칠 년 좀 안 된 것 같은데, 제 기억에는 뭐 한 삼, 사 년 된 것 같은데 벌써 이게 그렇게 됐더라고요. 그리고 그때 제목이 서울대 출신 의사, 원래는 미대 지망생이었다, 아마 그런 것 같은데, 저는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은 뭐 공부에도 관심이 많았지만 미술에도 관심이 많아 저희 가족들, 친척분들 중에 화가도 계시고 그래서 미대 진학 욕구라든지 관심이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. 근데 그래도 공부 쪽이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이제 지금 의대 진학해서 대신 미술하고 관련 분야가 큰 성형외과로 진학해서 지금 이제 성형외과 의사가 된 건데, 그래서 물론 뭐 미대 진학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뭐 후회나 아쉬움은 없냐, 물론 뭐 약간의 아쉬움은 있죠. 그렇지만 그거는 제가 취미생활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고, 또 지금 현재로서는 성형외과 의사로서 어, 수술을 하고 환자들이 만족해하고 좋아하는 걸 볼 때마다 그것보다 더 큰 보람은 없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의대에 진학해서 성형외과 의사가 된 거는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만족해하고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당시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진짜 뭐 수십 명, 수백 명밖에 안 됐던 구독자가 지금은 어느덧 만 명, 물론 뭐 요즘 유튜브 보면은 뭐 수십만 명, 수백만 명 구독자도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의학 분야, 특히 성형외과 분야에서 만 명은 제가 느끼기에 뭐 적지 않은 숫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뿌듯함도 있고 책임감도 느껴서 저를 보면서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새삼 마음에 느껴지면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환자분들을 위해서 세심하게 신경 써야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유튜브 생활을 이제 거의 한 육 년, 칠 년 하다 보니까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부분이 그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한테 연예인 보는 것 같다, 처음 보는데도 많이 보는 것 같다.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저를 되게 친근하게 느껴지고 마음 편하게 느낄 수 있어서 아, 유튜브 촬영하길 잘했다, 그런 보람도 느끼고 있고, 그래서 앞으로는 계획이라든지 제 이제 플랜은 일단은 유튜브는 지금처럼 이제 꾸준히 여러분들을 소통하는 계기를 창구를 통해서 유튜브는 꾸준히 촬영을 할 거고, 저한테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은 사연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요구 조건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마다 사연도 다르고 본인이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, 환자에 맞는 개별적인 수술을 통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겠다. 뭐 단순히 모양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좀 더 아우를 수 있게 그렇게 성형수술을 계획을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, 또 저는 뭐 시간 날 때마다 어, 환자분들이 유튜브에 올린 댓글 같은 것도 꾸준히 시간 날 때마다 보고 이제 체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하고 좀 더 대화의 창을 좀 넓힐 수 있게 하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육 년, 칠 년이 되는 동안 유튜브를 잘 운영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환자분들한테 다시 한번 너무 감사를 드리고, 더욱더 나아갈 수 있게 저희 병원이나 제가 더 발전할 수 있게 저도 항상 공부하고 노력하고 환자분들도 저한테 와서 피드백을 주시고 그러면은 저희 모티브 성형외과는 더욱 훌륭하고 좋은 병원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